짝수도 이런 식으로 만드는 방법. 그래서 홀수 만드는 방법, 짝수 만드는 방법. 이거는 뭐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거니까 꼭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4번 한번 가볼게요. 4번 한번 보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 A, B, C, D가 있는데 순서쌍의 개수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E 중에서 0의 개수는 몇 개라고 얘들아? 두 개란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0의 개수가 두 개니까 아, 그럼 나는 이 다섯 개 중에서 0이 될 친구를 내가 먼저 뭐 할 거야? 골라낼 거야. 그게 바로 5, C, 2가 된다라고 보면 되겠네. 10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A하고 B가 0이라고 만약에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여기 있는 C, D, E는 뭐는 아니야? 0 아니야. 그러면 C, D, E는 원래 A, B, C, D가 음이 아닌 정수라고 했는데 A, B만 0이야. 그럼 C, D, E는 뭐란 얘기야? 자연수란 얘기지. 그러면 두 번째 조건에서 A, B는 어차피 0이니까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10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무슨 조건으로 바뀐 거니 얘들아? 자연수 조건 바뀐 거지. 자연수 조건으로 바뀌었으니까 한 장씩 그냥 뺀다 생각을 하면 나는 결론적으로 뭐 해주면 되는 거야? 3H 7로 계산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개를 곱하니까 10 곱하기 3H 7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이 친구가 36이 나와서 360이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A, B, C의 개수 한번 구해보자 라고 했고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라 그랬어요 얘들아? 6이다 라는 얘기야. 음이 아닌 정수니까 원래 3H 6 하면은 뭐 게임은 끝나겠지, 그치? 자, 그런데 나 조건이 뭐라 줬냐면 좌표 평면에서 이 세 점은 어디 위에 있지 않다고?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당연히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에서 무엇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면 나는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전체에서 그게 되는 경우를 구해서 뭐 하면 되겠어? 빼면 된다 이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전체는 바로 뭐가 되냐라고 보면 얘가 3개니까 전체에서 뺄 거야. 뭘 뺄 거야? 한 어디 있는 경우? 한 직선 위에 있는 경우를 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는 바로 뭐냐면 얘가 3이고 6이고 음이 아닌 정수니까 3h 뭐가 보면 돼요? 6이라고 보면 되겠네. 그 다음에 한 직선 위에 있어. 이거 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죠? 이거 두 개의 기울기와 이거 두 개의 기울기가 뭐 하면 되겠어? 같으면 되겠지. 맞죠? 그렇게 계산해 보면 뭐 이거 두 개, 두 점 기울기 구해볼 거야. x에서 x 빼면은 1이 될 것이고요. y에서 y 빼면 b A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가지고 기울기 한번 구해보면 3 빼기 2니까 마찬가지 1이 될 것이고요. 얘는 C-B가 된다. 아, 이 두 개가 같아진다 이런 얘기지. 왔다 갔다 하면은 2B라는 친구가 뭐가 된다는 얘기니? A 더하기 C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그쵸? 그럼 2B가 A 더하기 C가 된다라는 거는 아, 여기 있는 B는 등차 뭐 중앙이다. 이 정도로 생각할 수는 있겠나요?
네.
등차 중앙. 그러려면은 등차 중앙이 되려면 여기 있는 이 A 더하기 C 대신에 누구를 집어넣어버려? 2B 집어넣어. 그러면 이 좌변은 뭐가 되냐? 얘네가 이제 2B니까 2B에다가 B 더하니까 뭐가 되지 얘들아? 3B가 되고 얘가 6이 되니까 B는 무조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2가 돼야만이 얘가 한 직선 위에 있을 수가 뭐하다는 얘기야? 있다. 이렇게 보겠지. 알아들으시겠습니까?
네.
자, 그럼 결론적으로 B가 2니까 여기에서 A 더하기 C는 무조건 뭐가 돼야 되더라? 4가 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맞죠? 결론적으로 자, 빼자. 뭘 빼라는 얘기야? 한 직선 위에 있게 되는 경우인데 한 직선 위에 있게 되는 경우는 B값이 무조건 뭐가 되고 2가 되고 그거에 따라서 A 더하기 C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4가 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2H 뭐가 되면 돼요? 4를 빼주면은 이게 우리가 찾는 뭐가 된다? 답이 된다. 이렇게 보면 돼. 괜찮니?
네.
그러니까 주어진 상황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셔가지고 안 된다 그러면은 전체에서 그렇게 되는 경우를 구해가지고 빼는 쪽으로 6번 구하는 쪽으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네. 자연수 n에 대하여 a, b, c를 곱했더니 이게 바로 2의 몇 제곱이 된다고? N제곱이 된다. 만족시키는 1보다 큰 자연수 a, b, c의 순서쌍의 개수가 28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면 생각해봐 얘들아. A, B, C를 곱해가지고 2의 n제곱이 된다라는 거는 A, B, C는 모두 다 어떤 형태 꼴이 돼야 돼?
예.
2의 n제곱 형태 꼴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A를 갖다가 2의 x제곱이라고 하고요. B를 갖다가 2의 y제곱, C를 갖다가 2의 뭘로? Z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 결론적으로 A, B, C는 모두 다 2의 n제곱 형태 꼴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세 개를 모두 곱하면 A, B, C는 2의 뭐 지수는 더하는 거죠. X 더하기 Y 더하기 뭐가 돼? Z가 되고요. 이게 바로 2의 뭐가 된다는 얘기야? n제곱 요렇게 돼야 된다라는 말이지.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그러면 나는 이제 이거에 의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뭐가 되는? N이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되겠어? 그러면 여기 있는 X, Y, Z는 0이 될까 안 될까? 0이. 아니 여기 있는 X, Y, Z는 0이 되면 돼. 여기 있는 X, Y, Z는 여기가 이제 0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얘가 0 되면 얼마죠? 1이죠, 1. 다시 얘가 0 되면 얼마라고?
1.
1. 그러면 A가 1이 될 수 있느냐 그 얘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1보다 크다고 했지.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X는 뭐가 되면 안 돼? 0이 되면 안 돼. 그럼 누구부터 가능하다는 얘기야? 1부터 가능하다는 얘기지. 그게 바로 무슨 얘기가 되겠어? 한 장씩은 이렇게 뭐 해야 돼? 빼고 계산하는 형태로 계산해야 된다는 말이 되겠지. X, Y, Z가 모두 0이 가능할 때 우리는 그냥 NHR로 계산하는 거잖아. 맞죠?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돼야 돼. 만약에 얘가 1보다 크다라는 이 말이 없이 그냥 자연수라는 말이 있으면 X, Y, Z는 뭐가 가능하죠? 0이 가능하죠, 그때는. X가 0이면 A는 뭐니까? 1이니까 이때는 가능해. 근데 1보다 크다라는 이 말 때문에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X, Y, Z는 0은 안 되고 자연수만 되는 거야. 그러니까 3HN으로 하면 안 되고 빼기 뭐 해줘야 돼? 3을 반드시 해줘야 되는 거지. 한 장씩 미리 깔아놔야 되니까. 알아들으셨죠? 그러면은 이거 이제 바꿔보자. combination으로 두 개를 더하면 얼마니? N 1 빼니까 n-1 combination n 빼기 뭐가 되는 거야? 3 이렇게 되겠지.
3.
뒤에가 그대로 와야 되니까. 맞죠? 맞죠?
네.
그러면 얘는 얘들 뭘로 바꿀 수가 있어? n-1C2로 바꿀 수가 있어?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얘가 나오는 걸로 바꿀 수가 있죠?
네.
5C3하고 5C2하고 똑같잖아. 그러니까 5C3 여기서 얘를 뺀 거, 즉 5C2하고 뭐 하다는 얘기가 똑같아. 이게 조합 특징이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내가 이렇게 왔어. 이게 바로 뭐냐? 몇 개란 얘기야? 28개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럼 얘들아 28이 되는 두 개 NC 어쨌든 뭐 얼마 C2가 28이 되게 하는 얘는 누구냐 생각을 한번 해보면 그냥 두 개를 연달아 곱한 건데 쌤이 이런 얘기 했어요. 두 개 이걸 갖다 또 그냥 식으로 물론 뭐 n-1 그 다음에 n-2 분의 2가 28 뭐 이렇게 하면 되긴 하겠죠. 그럼 얘가 넘어가니까 뭐가 되니? 56이 되겠지? 그럼 뭐하고 뭐하고 곱해 56이 돼? 8, 7 하면 되겠지. 8, 7. 그럼 얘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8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n값은 뭐가 된다? 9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처음 들으면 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선생님도 그냥 문제 한 두세 개 풀어줄 거야. 근데 조금 보고 계시다 보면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자, 8번 볼게요.
똑같은 방식이야. A, B, C의 곱이 뭐가 된다고? 1024. 1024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2의 몇 제곱이죠? 10제곱이죠. 그럼 여기 있는 A, B, C라는 친구가 무조건 뭐가 돼야 돼? 2의 n제곱의 형태가 돼야 되겠지? 아까 했던 거하고 똑같이 A를 갖다가 2의 x제곱, B를 갖다가 2의 y제곱, C를 갖다가 2의 z제곱으로 하면, 자, 2의 x 더하기 y 더하기 z라는 친구가 2의 몇 제곱이 된다고? 10제곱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뭐가 되면 돼요? 10이 되는 이런 상황을 내가 만들어낼 수가 있고, 누구만 체크하면 돼? 여기 있는 x, y, z가 0도 되는지 0은 안 되고 1부터 되는지 체크하면 되겠지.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A, B, C의 소속은 어딥니까? 뭐예요? 자연수야, 자연수. 그러니까 여기 있는 A, B, C가 뭐가 되면 된다고? 자연수가 되면 돼. 그 말은 X, Y, Z는 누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0이 될 수 있다는 말이지. 왜냐면 X가 0이라 하더라도 2 0제곱이니까 A는 뭐가 되니까 1 되는 거잖아. 위에 있는 거하고 잠깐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1보다 큰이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1보다 크니까 1이 안 돼. 1이 안 된다는 얘기는 X, Y, Z 입장에서 뭐가 안 된다는 얘기야? 0이 안 된다는 말이 되겠지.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자연수만 된다고 했으니까 X, Y, Z가 뭐가 가능하단 말이야? 0이 가능하다 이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는 0이 가능하니까 그냥 3H 뭐가 10이 우리가 찾는 뭐가 된다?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계산해 보시면은 뭐 12C 10이니까 12C 뭘로 바꿀 수가 있어? 2로 바꿀 수가 있고 12, 11, 12 나누면 6 곱하기 11이니까 66이 정답이다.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갈게요. 자, 이 9번 문제도 좀 보시면 4개의 자연수 2, 3, 5, 7이 있습니다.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선택한다고 얘들아? 8개를 선택을 할 건데 선택된 8개의 수의 곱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60의 배수가 돼야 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럼 얘들아 60을 갖다 여러분 소인수 분해 한번 해볼게요. 60 얼마죠? 소인수 분해하면 뭐 4 곱하기 15로 보면 얘는 2가 몇 개? 2개 곱하기 여기는 뭐 3이 하나 있을 것이고 5가 하나 있을 것이고 배수니까 무언가 K가 이렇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러면 아, 얘네들을 8개 선택을 해서 곱했더니 이러한 모양이 나와야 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려면은 잘 듣고 있죠?
네.
자, 이렇게 나오려면 이거만큼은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나와줘야 되겠지. 이게 무조건 나온다는 얘기는 2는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돼? 2개 나와야 돼. 3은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돼? 1개. 5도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돼? 1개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이게 식으로 어떻게 정리가 되냐? 얘를 가지고 2, 3, 5, 7을 가지고 8개를 내가 뽑아낼 거야. 알겠지? 그런데 2는 몇 개 이상? 2개 이상 이런 말이라고. 2는. 자, 얘를 X개 뽑아낸다, 얘를 Y개 뽑아낸다, 얘를 Z개 뽑아내고, 얘는 뭐 U개 뽑아낸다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U 해가지고 얘가 뭘 하는 거니? 8 하는 거지, 그치? 8 하는 건데 이 조건 때문에 X는 무조건 뭐가 돼야 돼요? 2개 이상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Y는 몇 개 이상이 나와야 돼? 1개 이상. Z는 몇 개 이상? 1개 이상. 이 조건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그러면은 원래는 내가 X, Y, Z, U 가지고 8장을 내가 뽑으려고 했는데 이만큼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하니 X 2장 일단 먼저 뽑고 Y 1장 먼저 뽑고 Z 1장 먼저 뽑으면 내 선택권이 몇 장으로 작아지는 거니? 4장으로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상황이면 X든 Y든 Z든 U든 내 마음대로 뭐 할 수 있어? 그냥 뭐 아무거나 4장 뽑고 000 뽑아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치? 즉 중복조합의 상황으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H 뭐가? 4가 우리가 찾는 뭐가 돼야 돼? 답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선생님이 지금 이 부분들을 쭉쭉 해주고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그냥 딱 해놓으셔야 됩니다. 여기는 무조건 문제가 나오고 조금 어려운 문제도 나올 거예요. 여기서. 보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A, B, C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 한번 구해보라고 했고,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라 그랬니? 7이라고 했지. 자, 이거는 뭐라고 얘들아? 8의 배수라고. 즉 여기 보면 2가 몇 개 나왔어 얘들아? A개 나왔어. 그 다음에 4가 몇 개 나왔어? B의 개수만큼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 말 뜻은 얘들아 무슨 뜻이 되겠어? 그러면 나는 그냥 여기서 A를 뭐 몇 장, B를 몇 장, C를 몇 장 해서 총 7장을 뽑아낼 거잖아. 그치? 그러면 그게 바로 뭐냐면 3H7이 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얘가 무조건 A가 뽑은 장수하고 B가 뽑은 장수를 이렇게 지수로 올려봤더니 8의 배수가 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안 되는 경우만 내가 뭐 하면 되겠니? 빼주면 되겠지. 이렇게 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를 잡아놓고 카운트 하셔도 상관은 없어. 그런데 오히려 안 되는 경우를 구해서 걔를 뭐 하면 돼? 빼면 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만약에 B가 한 장도 안 뽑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 알겠어? B가 한 장도 안 뽑혔으면 그럼 A는 몇 장 뽑힐 수가 있어? 한 장도 안 뽑히거나 한 장만 뽑히거나 두 장만 뽑히는 상황에서는 8의 배수가 될 수가 있니 없니?
없어요.
없겠지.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가지고 7을 만들 건데 얘는 A가 0일 때 B가 0, A가 1일 때 B가 0, C가 2일 때 B가 0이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얘는 누구까지도 다 결정이 돼버리는 거야? C도 다 결정이 돼버리는 거지. 맞죠? 자, 근데 두 번째. 이번에는 B가 1일 때 한번 체크해 볼게. B가 1이라면 얘가 이미 얼마야? 4잖아. 그러면 A는 누구밖에 안 돼? 0밖에 안 되겠지. A가 1만 되더라도 1 올라가 버리면 8의 배수가 되니까. 우리는 지금 8의 배수가 뭐 하는 경우? 안 되는 경우를 찾는 거니까 아, 이렇게 한 가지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 결론적으로 8의 배수가 안 되는 경우는 여기 세 가지와 여기 한 가지 해가지고 몇 가지가 있습니까? 네 가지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3H7에서 뭐를 빼면 되는 거니? 4를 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 친구 계산해 보시면 36이 돼서 36 빼기 4에서 32가 최종적인 정답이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정수 ABC에 대해서 뭐 이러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 한번 구해보라고 했는데 이것도 얘들아 별게 아닌 게 A, B, C가 자, A, B, C를 어디에서 어디까지 골라내야 되는 거야? 1에서부터 어디까지? 5까지 골라내면 되겠지. 그쵸? 맞죠? 일단 이거 얘들아 절대값 무시하고 생각해보세요. 절대값 무시하고. 그럼 A, B, C를 갖다가 1부터 5까지 이퀄이 있으니까 중복조합에 의해서 내가 골라내겠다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은 자, A, B, C 1부터 5까지 이렇게 있어. 자, 이거는 안 되겠지. 이거는. 그치? 누구는 가능해? 이거는 가능하겠죠? 그러면 얘가 N 값이고 얘가 누구 값이야? R 값이니까 이거 골라내면은 5H 뭐가 되겠어? 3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절대값은 얘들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곱하기 하고 A가 만약에 2가 뽑히든 마이너스 2가 뽑히든 똑같은 상황이 되겠지. 절대값 덕분에. 그럼 이 절대값은 결론적으로 A가 뭘 뽑히든 1부터 5 사이에 누군가 뽑혔다고 한다면 그거의 음수값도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지. 맞습니까?
네.
결론적으로 A가 가질 수 있는 거는 양수값 하나, 음수값 하나. 몇 개가 되겠어? 두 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B도 같은 방법으로 몇 개가 되겠어? 두 개가 되고요. C도 뭐가 되겠습니까? 두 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절대값의 의미는 그냥 A가 어떤 특정한 값을 만약에 갖게 되면 그 양수값뿐만이 아니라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음수값도 가능하니까 그냥 곱하기 뭐만 해주면 돼? 2만 해결해주면 된다는 얘기네. 그래서 5H3에다가 뭘 곱하면 됩니까? 8 곱하면 되고요. 얘는 35 곱하기 8 해가지고 283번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12번. 이거는 뭐 마찬가지야. A, B, C가 1부터 어디까지 얘들아? 7까지. 근데 A는 절대값 안 씌워져 있으니까 A는 그냥 곱하기 1이고 나머지 B하고 C는 곱하기 뭐 하면 되겠어? 2씩 해주면 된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얘는 7, 7개 중에서 3개를 뽑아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는 거니? 절대값이 2개만 씌워져 있으니까 2 곱하기 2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 맞죠?
네.
계산해 보시면 7H3이 84가 되고요. 여기다가 4가 곱해져서 336까지 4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13번 문제. 순서쌍의 개수 한번 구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n이 1, 2, 3일 때 이 조건을 나에게 줬으니까 그냥 n에다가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3 넣어보면 되겠지. 맞죠? 그러면 1 넣어보면은 x2는 이거 넘길게. x1 더하기 이렇다 이라는 얘기가 되겠네. 맞죠? n에다가 2 넣어보면은요. x3은 x2 더하기 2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x4라는 거는 x3 더하기 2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지금 이 가번 이야기는 이 이야기라고 보면 돼. 알겠지? 그러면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x1하고 x2는 몇 칸 이상 차이 나야 돼? 최소한 두 칸 이상은 차이 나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마찬가지죠? x2하고 x3도 몇 칸 이상 차이 나야 돼? 두 칸 이상 차이 나야 돼. 그러면 x1하고 x3는 몇 칸 이상 차이 나야 될까?
최소한 4칸 이상은 차이 나야 되겠지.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게 그 쌤 거 핸드폰에 연동돼 있어서 막 카톡 오면 막 니네가 막 관심 갖지 마. 내 사생활이야.
언니가 계속 계속 카톡이요.
어. 자, 보세요.
인기가 인싸 인싸.
아, 인기남이 아니고 연말이라 그래요. 그냥 그런갑다 하세요. 자, x3하고 x4도 뭐가 되겠어, 얘들아? 두 칸이야. 최소한 두 칸. 그러면 가장 작은 게 x1이잖아. 가장 큰 게 x 뭐야? 4잖아. 그러면 x1하고 x4는 몇 칸 이상 차이가 나야 될까? 1하고 2가 두 칸. 그치? 2하고 3이 또 두 칸. 그러면 1하고 3은 4칸. 3, 4가 또 두 칸이죠? 그러면 1하고 4는 몇 칸이 되겠어? 6칸 차이가 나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냐면 x1이 만약에 0이라면, x1이 0이라면 x4는 뭐부터 가능하다는 얘기야? 6부터 가능하다 그런 얘기지. x4는 6칸 이상 차이 나야 되니까. 여기까지 되겠어요? 자, <clears throat> 그런데 x4는 뭐라 그랬어, 얘들아? 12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어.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면서 x4라는 거는 누구보다? 12보다, 즉 작거나 같다 이런 얘기야. 여기까지 되셨지? 이러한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고, 이제 우리 문제집에서 막 이렇게 저렇게 좀 여러분 소개를 좀 했어요. 몇 가지 방식으로. 근데 좀 다 좀 어려운 얘기고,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봐. 가장 작은 x1은 누구부터 그러면 가능한 거니? 음이 아닌 정수니까 0부터 가능하겠지. 그쵸? 0부터. 그리고 x4 같은 경우는 x1하고 6칸 차이 나야 되니까 누구부터 가능한 거야? 6부터 가능해, 6부터. 그러니까 x0나, 아니 x1이나 x2나 x3나 x4가 기본적으로 두 칸 이상씩의 간격은 이렇게 펼치고 있어야 돼. 그치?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 x1에다가 6을 더하면 얘는 x 뭐가 될 수가 있어, 얘들아? 일단은 4가 4의 최소값이 될 수가 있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보자. x1이라는 게 원래 0에서부터 6까지 가능한 건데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x1을 6보다 크거나 같은 걸로 생각을 한번 해볼게. 일단 들어보세요. 그러면 x1, x2, x3, x4를 나는 어떻게 고를 거냐? 6, 7, 8, 9, 10, 11, 12에서 나는 고를 거야. 여기에서 그냥.
음,
여기서 고를 건데, 그러면 선생님 두 칸씩 차이가 나는 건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일단 한번 골라볼게. 고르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이 중에서 만약에 얘가 6을 골랐고요. 얘가 7을 골랐고요. 얘가 9를 골랐고 얘가 10을 골랐다고 한번 해보자. 알겠지? 그러면 실제 x1, x2, x3는 바로 뭐가 되냐? 여기서 두 칸을 빼주면 돼. 몇 칸 빼준다고? 두 칸. 그럼 뭐가 되겠어? 7. 얘는 실제 몇 칸을 빼주면 되냐? 네 칸 빼주면 돼. 네 칸. 몇 칸 빼준다고?
네.
네 칸. 그럼 얼마가 되겠어? 3이 되겠지. 얘는 실제 몇 칸을 빼주면 되니? 6칸을 빼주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면 되는 거야? 0이 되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내가 6부터 12까지에서 그냥 중복을 허락해서 내가 4개를 골라낼 거야. 알겠지? 4개를 골라낼 건데, 그러면 여기서 뭐 어떤 임의의 값이 나왔다고 하면 그냥 x3, x2, x1은 x4는 그대로 놔두고 x3은 뽑은 거에서 2 빼고 x2는 뽑은 숫자에서 4를 빼고 x1은 뽑은 거에서 만약에 6을 뺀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값들은 자연스럽게 얼마 이상씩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
2,
2 이상씩 차이 날 수밖에 없겠지. 하나만 더 해볼게. <clears throat> 만약에 9 뽑고 9 뽑고 10 뽑고 이렇게 뽑을 수도 있겠죠.
음,
왜? 중복을 허락했으니까, 그치? 그러면 실제 얘는 얼마가 뽑힌 거니? 8이 뽑힌 거라 이런 얘기야. 얘는 얼마가 뽑힌 거야? 4를 빼야 되니까 5를 뽑힌 거야, 얘는. 얘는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숫자 중에서 만약에 9, 9, 10, 12가 만약에 뽑혔다고 하면 실제로는 3, 5, 8, 12가 뽑혔다라고 생각을 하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두 칸씩의 범위는 무조건 뭐 할 수밖에 없어? 차이 날 수밖에 없겠지. 그럼 선생님 여기를 6으로 잡은 이유가 뭐냐면 x1하고 x4의 차이가 최대 얼마니까? 최소 얼마니까? 6이니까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6칸을 빼줬을 때 얘가 뭐가 되는? 0이 되는 값을 기준 잡아주는 거지. 반대로 x1이 원래 가질 수 있었던 최소값이 0이었잖아. 거기다가 x4하고의 관계가 6개 단계니까 6을 더해준 게 실제 내가 어떤 그런 간격을 생각을 하지 않고 뽑을 수 있는 최소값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음,
이해가 좀 되나요? 잘 안 되죠?
네.
어려운데.
한 번만.
근데 결론은 무슨 말이냐면 나는 그냥 이렇게 두 칸씩 차이 난다라는 그러한 제한 조건 없이 그냥 편하게 나는 뽑고 싶은 거야.
네.
그치? 편하게 뽑아야 되는데 문제에서 나에게 준 조건은 뭐냐면 각 x1, 2, 3, 4가 각자 두 칸 이상씩은 차이가 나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일단은 뭔가 뽑아놓고 그냥 x4는 그대로 놔두고 x3은 두 칸을 내리고 x2는 네 칸을 내리고 x1은 여섯 칸을 내리면 내린 칸수가 일단 두 칸, 네 칸, 여섯 칸이잖아.
아.
그럼 각자의 값에서 최소한 두 칸, 네 칸, 여섯 칸의 차이는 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거를 좀 활용하자 그런 얘기가 되는 거야.
음.
이런 문제도 이제 선생님이 얘는 검색을 안 해봤는데 이 정도 나오면 이제 뭐 거의 확통에서는 킬러에 준하는 그런 문제 수준이 됩니다. 학교 시험에서 수능 시험에서도. 어쨌든 이러한 상황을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기 뭐 x1, x2, x3, x4니까 이렇게 가는 거는 문제가 되니 안 되니? 안 되잖아. 그러니까는 여기가 n값이고 얘가 r값이니까 7h 뭐 하면 4 해주면 이게 우리가 찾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답이 된다. 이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아.
됐어요?
네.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 주 목요일은 학원 방학이라 하루 쉬고요.
아, 맞다. 그러면은.
다음 주 화요일 날 이항 정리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